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채용 정보를 주는 남자 채정남 권빈 오늘 돌아왔습니다. 야, 오늘 기업 이거 따끈따끈해. 노란색 카카오입니다. 카카오. 드디어 카카오 채용 떴습니다, 여러분들. 2021년도 신입 개발자 블라인드 공채 모집이 시작됐습니다. 꼭 지원해야 되는 이유, 뭐 당연히 뭐 가고 싶겠죠. 자, 첫 번째, 자율 출퇴근제. 요즘 이거 많이 하죠. 근무 시간만 채운다면 본인이 원하는 시간에 출퇴근이 가능하고, 특히 다른 날에 좀 더 일찍 해서 근무 시간을 채우면 하루를 통째로 쉴 수도 있다. 수평적 커뮤니케이션, 호칭을 영어로 한다. 그죠? 의견을 솔직하게 나누고 분위기가 잘 형성되어 있고 거기다가 빵빵한 복지까지 좋다. 2019년 평균 연봉이 8천만 원입니다. 8천만 원. 높은 업무 만족도. 자, 내놓고 싶은 서비스를 직접 개발하는 기회가 많고 굉장히 좀 개발자들이 보람을 많이 느끼는 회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블라인드 채용이다. 블라인드 채용. 서류 전형 없이 바로 코딩 테스트를 볼 수 있다. 자기소개서 부담이 많은 친구들한테는 이게 좋은 기회다. 자, 그러면 카카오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조금 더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뭐 카카오 하면 생각나면 카카오톡이죠. 뭐 카카오톡. 카카오톡이 출시된 지 10년이 됐대요. 벌써 10년. 와, 이렇게 오래됐나? 자, 카톡이 국내 모바일 메시지 앱 점유율 95%. 그리고 모빌리티, 금융, 요즘에 뭐 카카오페이부터 뭐 다 지금 하고 있죠. 코로나19 영향에도 끄떡이 없습니다가 아니고 더 잘 나가죠. 더 잘 나가. 올해 1분기 매출은 전년 동기 매출 23% 늘어났고요. 영업이익은 219% 증가한 882억. 야, 이건 뭐 무조건 지원해야 됩니다. 지금 앞으로도 뭐 엄청나게 지금 잘 나갈 걸로 예상이 됩니다. 두 번째, 주요 사업. 카카오는 국내 1위 메신저인 카카오톡을 중심으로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 포털, 모빌리티, 카카오 택시 있죠. 라이프, 쇼핑, 핀테크, 게임, 아주 다양한 영역에서 새로운 편익을 제공하고 있다. 그죠? 자, 그리고 또 지속적으로 신규 사업에 투자하고 있는데 컨텐츠 사업의 근본적인 경쟁력이 되는 IP 사업 이런 걸 또 하고 있고, 기술력의 집약체인 인공지능, 그다음에 미래의 핵심 기술 블록체인, 여기에도 지금 엄청나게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이제 그러면 어떤 채용인지 우리가 한번 자세하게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2021년 신입 개발자 블라인드 채용이다. 블라인드 채용. 2020년 8월 24일부터 접수기간이 9월 7일 19시. 서류 전형이 일단 없다. 서류 전형이 일단 없고 지원하면 바로 코딩 테스트 간다. 이때 코딩 테스트는 프로그래머스 사이트를 통해서 진행됩니다. 프로그래머스. 자, 보세요. 이제 카카오, 카카오 게임즈, 카카오 모빌리티, 카카오 브레인, 카카오 엔터프라이즈, 카카오 커머스, 카카오 페이, 카카오 페이지 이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지원하면 된다. 1지망, 2지망을 선택해서 하면 된다. 자, 카카오 본사의 경우 인프라와 프로그래밍 두 개 분야로 나눠서 모집을 한다. 자, 지원 자격과 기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학력이나 전공 제한이 없어. 코딩 잘하면 가는 거예요. 무조건 가는 거예요. 자, 이제 간단간단하게 한번 소개를 해볼게요. 자, 카카오 게임즈.
뭐 당연히 게임이겠죠. 카카오 게임, 모바일, PC, VR 등 다양한 플랫폼 게임을 하는 회사다. 자, 카카오 모빌리티. 모빌리티 뭐예요? 뭐 대리기사 부르고 카카오 택시 뭐 이런 거 있잖아요. 2017년 8월에 설립했다. 여기 지금 잘 나가요. 그죠? 카카오 브레인 17년 2월에 설립했는데 아직 뚜렷한 실적은 없지만 막 쏟아 부어. 이게 당연히 이제 미래 기술이잖아요. 이런 데 가셔야 돼, 내가 보기엔 여러분들. 자, 카카오 엔터프라이즈 AI 기술과 서비스 운영 노하우로 한층 이게 섞어가지고 비즈니스 영역을 또 진출하겠다, 이렇게 선언을 해서 19년 12월에 설립한 그런 회사입니다. 카카오 커머스, 이거 뭐예요? 선물하기, 쇼핑, 스타일 뭐 이런 거, 카카오톡에 연결된 쇼핑하는 요 commerce도 괜찮겠네요. 그죠? 카카오페이, 카카오페이 뭐 페이는 요즘에 다 해요. 결제, 송금, 청구서 뭐 이런 거 다 하잖아요. 그다음에 카카오 페이지, 국내 최대 플랫폼인 카카오 페이지 뭐예요? 웹툰이 요즘에 뜨잖아. 그거예요. 자, 이제 그러면 카카오 본사 쪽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릴게요. 인프라 분야와 프로그래밍 분야 두 개로 나눠서 모집을 해요. 인프라, IT 인프라, DB, 협업 도구 뭐 이런 것들 하는 거예요. IT 솔루션. 자, 모든 서비스 개선에 앞장서는 조직이다. 자, 그 다음에 프로그래밍 분야는요, 서버, 클라이언트, 데이터 세 개 분야로 나눕니다. 첫 번째 서버는 전 국민이 사용하는 뭐 멜론, 광고 플랫폼 뭐 이런 거죠. 전사 플랫폼의 카카오톡 서버 어플리케이션을 책임지는 곳이다. 자, 두 번째 클라이언트. 클라이언트는 카카오의 서비스를 사용자에게 유리하게 제공하기 위해서 사용자와 직접 연결하는 그런 조직이에요. 안드로이드, iOS 앱을 개발하거나. 여기도 좋다. Frontend 개발자예요. Frontend 개발자. 자, 마지막으로 데이터. 대용량 데이터 수집, 저장, 뭐 이런 시스템을 구축하고 축적된 카카오 빅데이터로 분석해갖고 새로운 전략을 찾고 이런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섯 번째 카카오의 복지 문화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식휴가가 있네요. 안식휴가. 3년마다 1개월을 쉰대. 1개월. 휴가비 200만 원을 준대. 아.
좋다. 편의시설 사내 카페, 남녀 수면실, 모유 수유방, 크루 쉼터 뭐 이런 게 있네요.
자, 채용 프로세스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요. 채용 프로세스, 온라인 코딩 테스트, 1차 인터뷰, 2차 인터뷰, 입사 이렇게 되는데 9월 12일 토요일 날 1차 온라인 코딩 테스트를 하고 거기 통과하신 분들 9월 26일 날 2차 온라인 코딩 테스트를 합니다. 1차를 통과해야만 2차를 볼 수 있다. 두 번을 봐요. 두 번을. 자, 10월 중에 합격자 발표를 하고 11월 중에 2차 인터뷰가 진행이 되고 11월 중순에 최종 합격자가 발표된다. 상당히 지금 뭐 괜찮은 것 같아요. 자, 그럼 일곱 번째로 온라인 코딩 테스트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제가 한번 연구한 거를 풀어드리겠습니다. 자, 온라인 코딩 테스트에서 사용할 수 있는 C++, 자바스크립트, 코틀린, 그 다음에 파이썬, 그 다음에 스위프트 이렇게 지금 갑니다. 이렇게 테스트 시작하면 멈출 수 없고 시간은 300분. 이게 작성 중인 코드가 자동 저장이 돼요. 자동 저장이 되니까 막 순서와 상관없이 쉬운 거부터 쭉 푸시면 되고, 테스트 중에 브라우저를 종료하는 등의 실수로 창이 닫혔다. 다시 접속하면은 그대로 저장돼 있다. 그런 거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 자, 문제별로 코드 채점하고 제출 버튼을 클릭해서 채점을 여러 번 할 수가 있는데, 이때 채점한 모든 코드가 기록이 되고 채점한 코드 중에 가장 높은 점수가 반영이 된다. 코딩 테스트는 카카오 테크 블로그에 기출문제가 다 공개돼 있어요. 공개돼 있으니까 거기서 꼭 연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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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습 계속 해주시고 난이도 파악 가능하고 해설 제공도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이제 여덟 번째 인터뷰예요, 인터뷰. 인터뷰에서 한번 떨어지면 동일 직무로 재지원하는 건 1년 뒤에나 가능하다. 요거 좀 알아두셔야 될 것 같고요. 대체로 지원자의 관심 분야, 경험, 뭐 이런 거에 기반을 둬서 물어본다. 이와 관련돼서 기술적으로 설명해라. 이런 것도 물어보고 꼬리 질문이 많이 나오고 전반적으로 좀 편안한 분위기이기는 하다. 그죠? 1차 인터뷰에서는 실무진과 직무별 전문 인터뷰어가 참석해서 인터뷰를 하고, 2차 인터뷰에서는 리더 및 인사부서가 참석해서 인터뷰를 한다. 이렇게 좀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자기 경험, 전공 지식 정리 이런 게 반드시 필요하다. 그죠? 자, 마지막으로 서류 접수 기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9월 7일 월요일 19시 온라인 코딩 테스트 기출 문제를 최대한 많이 반복적으로 풀어보고 코딩 내용을 좀 싹 이렇게 좀 외워갖고 가는 게 제일 중요하다. 그죠? 카카오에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기업 분석 저희가 무료로 배포합니다. 여기 들어가셔가지고 기업 분석 받아보시면 훨씬 합격에 도움이 된다. 코로나로 많이 힘드시겠지만 여러분들 힘내시고 채정남 권빈이 옆에서 계속 힘이 되도록 정보 많이 캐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채정남 권빈이었습니다.